아니요, 쓰레기예요. 으. 아니, 커잡은 상관이 없어요. 커잡 없어도 돼, 얘. 커잡이 없어도 되는데, 씨발, 그래도 다른 애들이 되는 건 돼야지. 어? 대시 기본기, 대시 기본기. 도대체 이건 왜, 어? 연결되는 거 없는 거냐고. 강공격이. 예, 대시 기본기 안 돼요. 대시 안 끊겨요, 기본기로. 그래서 이것도 안 돼. 잡기. 그래서 끝, 끝난 다음에 잡아야 돼. 이러면 무슨 심리를 어떻게 걸 수 있어, 이 게임에서. 아니요, 딴 캐릭터는 다 돼요. 딴 캐릭터는 다 돼. 걔가 안 되는 거야, 제가. 어? 얘 봐봐. 앤디. 되잖아. 되잖아. 이렇게 되잖아. 얘는 안 돼. 얘는 안 된다고. <laughs> 일부러 안 되게 한 거예요, 이거. 일부러 안 되게 한 게 맞아. 왜냐? 스파에서 그랬으니까. 그러니까 스파 캐릭을 가져온 거야. 스파 캐릭이니까 얘는 이래야지 하고. 근데 씨발 난 아랑전설에서 아랑전설을 하고 싶지 아랑전설에서 스파를 하고 싶지 않단 말이야. 왜 내가, 아니 스파캔이면 그냥 스파에서 하면 되잖아. 왜 내가 아랑에서 스파, 어? 스파를 해야 돼? 씨발 뭔 생각이야 도대체 이 새끼들. 아니 대, 대시 그렇다 치고, 어? 맞추고 맞추고 페이크 하는데 왜 아무것도 들어가는 게 없냐고. 어? 왜 아무것도 들어가는 게 없냐고. 장난하나 진짜. 이씨. 근거리 원거리 구분도 없어요. 근거리 원거리 구분도 없어서, 어? 씨발 근거리 약소는 육 프레임이야. 장난해? 얘 사 프레임 기본기가 없어.
오 퍼센트 있어야. 앉아 약발 약손이 오 퍼센트야. 근데 사 프레임이 없어. 사 프레임이 이거야. 사 프레임이 이거야. 사 프레임 딜캐 하려면 이걸로 해야 돼. 사 프레임 딜캐 하려면 이걸로. 근데 멀어. 멀어봐. 그럼 사 프레임이 아니야. 그리고 막히면 뒤져. 그러니까 처음에 무릎차기 발동. 이게 사 프레임이에요. 무릎차기 발동. 근데 씨발 막히면 뒤져. 볼까요? 카인이 아니 강손 강손 유리 프레임이 삼 프레임이야. 강손 유리가 페이크해도 당연히 들어갈 리가 없지. 아, 카인이 이게 가까이서 막히면 마이너스 사예요. 그래, 다른 애들은 다 이렇게 딜캐를 한단 말이야. 근데 얘는 못해, 딜캐를. 얘 딜캐 하려면 이걸로 해야 돼. 그런데 좀만 늦어봐. 뒤져요.
Here comes a new challenger.
아, 진짜 존나 실망이야, 진짜.
Ken versus Ken.
너무 실망이야, 진짜. 너무. 나 존나 기대했거든, 진짜. 아니, 아이고, 뭐 다 좋다 이거야. 근데 다른 애들이 되는 건 하게 해줘야지. 왜, 왜 혼자 불리함을 가지고 시스템, 왜 혼자 불리함을 가지고 게임을 해야 되는데. 이게 아랑이야? 지금 얘랑 나랑 하는 게임하는 거 봐봐. 양상. 이게 아랑이야? 여태 당신들이 보던 아랑의 양상이 맞아요? 야, 점프 기본기도 병신 같아가지고, 씨. 에, 삼강발이에요. 조작도 어려워, 그래서. 스파 강기본기가 다 앞으로 해야 돼. 이렇게. 조작도 어려워, 그래서. 쓸데없이.
아.
俺の格好をするとは物好き。
씨발, 존나 빨리 나와라. 아.